하나님께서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절 말씀부터 삼십오 절 말씀까지입니다. 신약성경 백사십 쪽에 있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절 말씀부터 삼십오 절 말씀까지입니다. 주신 말씀 교독하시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듬 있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쓰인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그들이 가까이 가매 예수는 더 가려 하는 것 같지 하시니,
그들이 강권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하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로 들어가시니라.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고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였나이까 하고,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열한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지신 것을 말하더라. 아멘. 예수님 부활하심을 믿으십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사람들의 모임이 교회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사람들의 모임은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주님의 부활을 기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이 기쁘신가요? 왜 주님의 부활이 나의 기쁨이에요? 예수님의 부활은 사망 권세를 이기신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은 사탄을 이기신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은 인생이 세상을 살면서 겪을 수 있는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세상을 이기신 것입니다. 그 부활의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믿으시면 아멘. 여러분이 거듭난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런데 이거 아십니까? 이 세 가지를 합쳐놓은 것보다 더 기뻐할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지금 여러분이 확인하셔야 돼요. 여러분 속에 부활하신 예수의 생명과 그의 능력이 드러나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것이 뭡니까? 예수님 부활하신 것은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세상 끝날까지 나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면 아멘. 얼마나 기쁨입니까? 그 생명, 그 능력으로 살아내는 우리들이 되어지기를 바래요. 오늘 전체를 읽진 않았습니다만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 이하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은 엠마오로 향하는 두 제자를 소개하는 내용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때 예루살렘에서 되었던 일들을 이야기하면서 글로바라는 이름을 가진 한 제자와 또 다른 제자가 엠마오를 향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며칠 전 예루살렘에서 되어진 일들을 뒤로하고 그 예루살렘을 등지고 지금 엠마오로 가는 길이었어요. 그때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들에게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들에게 물어보셔요. 그것이 십칠 절에 소개되어 있어요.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부활하신 주님이 그들 가운데 계시는데도 그분이 누군지를 알아보지 못하고 그들은 슬픔에 잠겨 있어요.
이렇게 질문을 하니까 그 두 사람 중에 글로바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예수님께 대답을 해요. 보아하니 당신도 며칠 동안 예루살렘에 있었던 것 같은데, 아, 그 예루살렘에서 세상이 다 떠들썩하게 되어진 일을 아니 당신 혼자만 모른다는 얘기냐? 어떻게 그럴 수 있냐? 그러면서 자기들은 잘 아는데 왜 너는 모르냐, 그런 얘기. 여러분, 안다는 게 뭡니까? 여러분, 잘 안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잘 안다는 것이 여러분에게 힘이 됩니까? 누구에게든지 안다고, 나만 모르지 다 안다고 하는 그 아는 것이 여러분에게 굉장한 능력이 됩니까? 이 사람들은 지금 자기들이 알고 있는 것으로 그들의 마음을 슬프게 하는 슬픔 하나 떨쳐버릴 수가 없어요. 그런데 자기들은 잘 안다는 것입니다. 사실 그 되어진 일의 가장 실제가 되신 분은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잡히셨습니다. 그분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분이 창에 옆구리를 찌르셨습니다. 그분이 손과 발에 못을 박으셨습니다. 그분이 피를 흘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장사 지낸 바 되셨습니다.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런데 실제이신 그분에게 당신은 모르냐고, 다 알고 우리도 아는데 혼자만 모르냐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안다는데 누가 나무라고 하겠습니까? 많이 안다는데 누가 비난하겠습니까? 잘 안다는데 누가 그것을 가소평가하겠습니까? 많은 사람이 모르는데 나는 안다는데 누가 그것을 폄하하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인생에 얼마나 유익이 됩니까? 우리가 정말 알아야 될 것은 예수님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분만이 실제이기 때문에 모든 우리의 앎이 변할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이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아주 유용하고 실용적인 것들이 언젠가는 무용지물이 되어버릴 것입니다. 그것이 너무나도 많이 급변하여 지금 정신을 차릴 수가 없고 어지럼증에서 헤어날 수 없는 오늘의 현실 아닙니까?
어제 알았던 것이 오늘 나에게 무슨 유익이 있습니까? 그렇게 자랑했던 것이 오늘 나에게 어떤 유익이 되고 있습니까? 인류가 자랑했던 그 숱한 지식이 오늘 인류 역사에 무엇을 기여하고 있습니까? 예수님 알아야 됩니다. 알아야 될 것을 모르면 몰라도 될 것을 아는 것으로 번뇌합니다. 몰라도 될 것을 안다고 이야기하다가 부끄러움을 당하게 됩니다. 예수를 압시다. 정말 참된 지식을 가지고 정말 참된 지혜를 가지신 분은 그리스도이신 예수님 한 분입니다. 믿으시기 바래요. 다 알아도 그분을 알지 못했다면 여러분, 내가 아는 것을 자랑하지 맙시다. 다른 데 좀 부족해도 예수님 아는 것이 참된 지식입니다. 지혜입니다. 슬픔이 기쁨이 되게 합니다. 절망이 소망이 되게 합니다. 죽음이 생명이 되게 합니다. 사망이 부활이 되게 합니다. 지옥 같은 세상이 천국으로 바뀌게 합니다. 믿으신가요? 그런데 어디다 대고 아니 당신만 모르냐고 그럴 수 있습니까? 여러분, 글로바뿐이겠습니까? 우리의 인생을 살다가 보면은 내 지혜, 내 경험, 내 능력을 의지하고 이 세상을 살고 다른 사람, 성공한 사람, 잘나간 사람, 잘나고 똑똑한 사람 바라보면서 모델로 삼고 열심히 열심히 살면서 뭔가 맺히고 뭔가 풀리지 않으면 주님은 왜 모르십니까? 주님은 왜 모르시지요? 글로바와 같은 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혹 그런 생각이 들거든 나의 어리석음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이 자리에서 내가 예수도 알기 원합니다. 주님도 알게 하옵소서. 이건 주님이 즉시 응답하십니다. 여러분, 즉각적인 응답을 원하십니까? 삶의 자리에서 어떤 일이 있든지 간에 주님의 모르시나요? 주님의 알지 않으시나요? 그러지 마시고 내가 이 자리에서 예수님도 알고 싶어요. 주님도 알기 원해요. 그렇게 봐요. 주님을 더 아는 순간 문제가 해결되어질 것이고 상황은 변화되게 될 것이고 주님을 바라보고 그 주님을 더 알게 되어질 때에 우리의 인생에 길이 없는 바다도 걷는 것이 길이 되게 하실 것이고 광야 같은 삶에도 샘이 솟아나게 하실 것이고 그럴 거예요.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 나사렛 예수라는 분이 십자가에 달려 그렇게 처참하게 죽었는데 우리는 그분이 성경에 말한 선지자들의 글을 다 이루시고 이스라엘을 속량할 분으로 알고 따랐습니다. 그런데 그는 십자가에서 그렇게 죽고 말았습니다. 아, 그런데 우리를 더 당혹스럽게 하는 것은 어떤 여자들이 이십이 절에 보니까 아, 새벽에 그 무덤을 찾아갔는데 그분의 죽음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흰옷을 입은 천사들이 하는 얘기가 너희가 어찌하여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그는 살아계실 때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그랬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 얘기를 들으니 얼마나 놀랍고 당혹스러운지. 그런데 또 놀란 것은 그 얘기를 들은 제자들 몇 명이 무덤에 달려가 봤더니 진짜 예수님이 죽음이 사라져버렸고 살아나셨다고 하는 예수님을 못 봤다는 것입니다. 그래요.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은 그 소식을 듣자마자 아멘 할렐루야 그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우리 모두가 여러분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주님의 부활을 믿으십니까? 아멘. 그런 것처럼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주님 처음 부활하셨을 때의 사람들의 반응, 아니 주님을 믿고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따르며 주님을 기대했던 자들마저도 믿지 못해요. 예수님이 보십시오. 이십오 절 같이 읽어볼까요? 이르시되 일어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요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 믿는다는 거예요, 못 믿는다는 거예요? 지금 못 믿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지금 못 믿고 있는 그들에게 왜 지금 오셔서 만나주고 계시는 거지요? 더디지만 너희도 부활의 신앙을 갖게 하기 위해서, 예수 부활이 너희의 기쁨이 되게 하기 위해서, 부활이 능력이 되게 하기 위해서, 이제 예루살렘을 등지고 왔던 너희가 다시 엠마오를 등지고 예루살렘에 돌아가 이 부활의 증인이 되게 하기 위해서 오늘 내가 너희에게 왔으니 더디 믿는 너희도 예수 부활을 믿게 될 것이다. 그런 얘기예요.
오늘 이 자리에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래요. 사실 이 글로바와 한 사람뿐이었겠습니까? 여러분, 한번 조금 수고스럽지만 십일 절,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일 절을 찾아 같이 읽겠습니다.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여인들이 와서 예수님 부활하셨고 우리가 주님을 뵈었다고 그러니까 무슨 쓸데없는 소리, 정신 나간 소리 하고 있느냐고. 그러면서 뭐 했다고요? 믿지 아니하였더라. 믿지 아니하였더라. 어쩌면 이 자리에도 안타깝게 그런 분이 계실지 몰라요. 너무 성급하게 그래 나는 부활은 믿을 수가 없어 그렇게 하지 마시고, 내가 좀 더디 믿지만 오늘 주의 은혜로 확실한 부활 신앙을 가지리라, 그런 희망을 가지세요. 그뿐인가요? 또 여러분 이십오 절 말씀에도 우리가 보았지만은 여러분 이십오 절 말씀에서도 뭐라고 말해요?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요. 더디 믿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한번 사십일 절로 넘어가 볼까요? 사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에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하시니. 주님이 나타나셨어요. 보여주셨어. 그런데도 아직도 뭐예요? 기뻐는 하면서도 믿지는 못해. 그런데 이게 사실 여기 누가복음에만 나온 것이 아니라 사복음서가 전하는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모든 증언이 다 믿지 않더라, 의심하더라, 믿지 못하더라, 다 그래요. 놀라면서도 기뻐하면서도. 이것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그들의 반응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한번 이제 이 부활하신 주님이 두 사람을 만났으니까 당신만 모릅니까? 그러면 자존심 상하잖아요. 기분 나쁘고. 다른 것도 아니고 그 실제이신 예수님이신데 말이지. 못 알아본 자기들이 말이지 부끄럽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럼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예수님이 지금 이 사람들을 만나고 있는 것을 나타내고 싶으실까요? 제일 쉬운 방법이 뭐예요?
제일 쉬운 방법이. 그냥 덥고 그러니까 빨리 이야기할까요? 네, 답부터 이야기할게요. 나다 그러면 돼. 나다 그러면. 내가 그다 그러면 된단 말이에요. 내가 고난받아 죽었고 내가 성경대로 삼 일 만에 부활한 나요. 나 안 보이냐? 그러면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자, 어떻게 하시는가 봅시다. 예수님이 어떻게 하시는가 봅시다. 자, 이십육 절 같이 읽을까요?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뭘 가르쳐주고 있어요 지금? 예수님이 고난받으실 것과 예수님이 죽임을 당하실 것과 예수님이 사흘 만에 부활하실 것에 대하여 모세의 율법으로부터 시작해서 성경에 예수님에 관해서 말씀하는 모든 말씀을, 하나님의 약속을 다 가르쳐 준 거예요. 뭘 가르쳐 줬어요? 성경을 가르쳐 줬어요. 성경. 아니 그냥 부활하신 예수님 실제니까, 아이 나다니까 그러시면 되는 거예요. 당신만 모릅니까 하는 사람들이 당혹스러울 정도로 나야 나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지 않으셨어요. 나도 몰라보냐 그러지 않으셨어요. 뭘로 가르쳐 주셔요? 성경을 하나하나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마을 가까이 왔어요. 예수님은 더 가시고 싶어 하는데 이 사람들이 아, 우리하고 함께 좀 들어가셔서 묵고 가세요. 묵고 가세요. 아마 이 사람들이 뭔가 부활하신 주님이 나타나서 성경을 가르쳐 주실 때에 그들 마음속에 나중에 나오지만 뭔가 어떤 변화가 있었던 것 같아요. 함께 있고 싶은 거예요. 함께 있고 싶은 거예요. 이분이 누구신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함께 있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결국 아, 날이 저물어 가고 이제 밤이 가까우는데 길 가시는데 위험하니까 좀 묵고 가세요. 그랬어. 그 집에 들어갔어요. 집에 들어가서 어떻게 해요? 삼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과 함께 음식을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이건 뭐예요? 같이 하십시다. 받아서, 크게 해요. 받아서 먹는 말씀. 그러니까 여러분 보십시오. 앞에 모세의 글로 시작해서 선지자들의 글을 통해서 예수님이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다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메시아에 대한 언약의 약속의 말씀을 다 가르쳐 주셨어. 그리고 오늘 주신 이 본문 말씀에서는 떡을 가지사 떼어 축사하시고 떼어줬다는 말은 그 하나님의 약속을 다 이루신 분이 그리스도 예수이심을 드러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는 두 종류의 말씀을 가지고 있어요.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되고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 성경과 그리고 그 약속을 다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를 친히 계시하시는 성찬식. 성찬식을 통해서 주님은 그 약속을 다 이루신 온 인류의 구세주이심을 밝히 증거하심을 믿으시면 아멘. 약속의 말씀으로 예수님을 전했고 성취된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자, 한번 삼십일 절 크게 읽습니다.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신지라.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뭔 일이 일어났는지 당신 혼자 모릅니까? 이런 참 어이없는 얘기를 들으시고도 인내하시며 마음에 더디 믿는 그들을 위해 성경으로 가르치시고 그 약속을 이루신 분이 자신인 것을 눈이 밝아 볼 수 있도록 성찬식을 통해서 알려주셨어요. 그리고 눈이 밝아 그들이 예수님이신 걸 딱 알아봤어요. 이제. 뭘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기록되어 듣는 말씀, 그 말씀을 들을 때도 성령님이 감동하시고 그 말씀을 이루신 예수님이 자신의 몸을 내어주시고 피를 흘리셔서 그 약속을 다 이루신 성찬이라고 하는 받아서 먹는 말씀을 통해서 눈이 밝아졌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알아봤더라. 그런데 여러분, 그러면 이제 알아봤냐? 그리고 같이 있으면 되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이 싹 빠져나가셔. 싹 빠져나가셔. 그리고 그들이 어떤 고백을 하게 하느냐? 이 삼십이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모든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성령님은 말씀과 함께 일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성경을 매일 읽고 계십니까? 분량을 정해놓고 읽고 계십니까? 성경을 필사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성경을 읽을 때, 성경을 필사할 때 마음이 뜨거워진 경험이 있으십니까? 눈이 밝아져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하시는 그의 임재를 경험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그의 임재 속에서 내 기도가 응답되어지고 임재하신 주님이 나를 붙잡고 계셔서 내가 이 세상을 살고 있다는 확신이 여러분에게 주어진 때가 있습니까? 아니면 읽어야 될 분량을 그냥 읽어 채우고 있습니까? 아니면 형식적으로 읽고 있습니까? 읽어야 되기 때문에 읽고 있습니까?
지금도 성령님은 말씀을 읽을 때, 들을 때, 쓸 때 그 말씀을 감동하셔서 기록하신 성령님이 동일하게 스승이 되셔서 교훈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여, 말씀을 펼 때마다 마음이 뜨거워지게 하옵소서. 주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성령님이 스승이 되셔서 내 눈이 밝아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그런 더디 믿는 것이 아니라 확실하게 믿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의 주님이 엠마오로 향하는 두 제자를 만나주시고 성경으로 성찬을 통해서 눈이 밝아지게 하시며 더디 믿는 그들이 부활의 예수님이 함께 하셨음을 믿게 하실 뿐만 아니라 주님은 싹 빠져나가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뭔만 남겨놓으신 거예요? 성경만. 성경. 뭔만 남았어요? 성경만 남았어요. 뭘 얘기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뭘 꼭 들어야 되고 뭘 봐야 되고 뭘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부활의 능력을 가지고 정말 주님의 임재 안에서 그분이 나를 붙드신 것을 확신하며 살아가는 데는 성경이면 충분하다. 무엇이면 충분하다? 성경이면 충분하다. 그러기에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성경책 하나 딱 주고 조그만한 돛단배에 몸을 싣고 저 바다 한가운데, 태평양 한가운데를 항해하면서도 그 속에서도 이 성경으로 주님을 풍성히 누리며 살아야 될 것입니다. 그곳이 주님의 임재 안에서 천국이 된다고 믿으시면 아멘. 성경이면 충분하다. 무엇이면 충분하다? 보십시오. 예수님은 싹 빠져나가셨지만은 성경이 충분한 것을 어떻게 보입니까? 어두웠다고 더 가시고자 하는 예수님을 만류하고 집에 들어가서 묵고 가시라고 했던 그 두 제자가 삼십삼 절에 보면 그때 일어나 등지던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나셨음을 여러 사람들과 함께 공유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지는 능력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부활의 신앙을 가질 뿐만 아니라 부활의 기쁨이 되고 부활의 능력이 되어 우리도 이제는 이 세상에 나가서 불신이 만연한 세상에 예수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을 전하는 증인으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성경이면 충분합니다 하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모인 공동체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모든 성도가 성경으로 양육을 받고 우리 교회는 성경으로 인도함을 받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교회는 하늘 높이 솟구치는 고백이 있다면 성경이면 충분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질 때에 하나님이 이 땅에 이 생명의 말씀, 천국의 복음의 말씀, 이 성경을 전해주신 그때 하나님이 꿈꾸던 세상이 되어질 것인데, 우리 모두가 성경이면 충분합니다 하고 살아갈 때에 반드시 우리나라는 성서한국이 이루어지게 될 것이고, 저 촌부에서부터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고관들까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 나침반이 되는 새로운 시대를 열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한 번은 그런 시대가 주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이 땅에 허락하신 하나님의 꿈이요, 이 꿈이 우리의 비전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에 오늘 내 신앙의 자리에서 성경이면 충분합니다. 나는 성경으로 부활의 신앙을 갖습니다. 나는 성경으로 부활의 기쁨을 갖습니다. 예수 부활의 능력이 내 능력이 되었습니다. 예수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성경이면 충분합니다. 이런 고백이 있는 성도, 이런 고백이 있는 우리 교회가 되어질 때 반드시 하나님이 이 땅에 은혜를 주셔서 성서한국이 되게 하사 모든 백성이, 모든 국민이 하나님의 말씀이 삶의 나침반이 되는, 그래서 제사장의 나라로, 선교사의 나라로, 하나님이 거룩한 백성으로 인류 역사 가운데 귀하게 사용하는 우리나라, 우리 민족, 국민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이 축복의 근원이 우리가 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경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성경이면 충분합니다. 부활하신 주님 엠마오로 향하는 두 제자를 만나시면서도 나다라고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성경을 풀어줄 때에 저들의 눈이 밝아 예수님을 볼 수 있었을 뿐만 아니라 부활의 주님을 만난 저들이 마음이 뜨거워져서 그들이 등을 보였던 예루살렘에 가서 부활의 증인으로 살았습니다. 주님, 우리도 그렇게 살겠습니다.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반드시 성서한국을 이루는데 미랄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